안녕하세요 여러분, 꽃보다 이쁜 다육입니다. 아, 여러분들 오늘도 영상을 찍으려고 하루 종일 준비를 하고 있었는데 아무래도 봄이 돼서 너무너무 바쁘다 보니까 오늘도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조금 넘어가고 있는데 이제서야 카메라를 들었어요. 그래서 오늘 영상을 정말 짧게라도 구독자님들 기다리시니까 작은 영상이라도 하나 준비해서 올려보자 해가지고 카메라를 이렇게 들고 있어요. 근데 시간이 아무래도 늦다 보니까 이 영상이 오늘 올라갈지 내일 올라갈지 잘 모르겠어요. 근데 최대한 아, 엄청나게 빨리 편집을 해가지고 오늘 올리도록 노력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굉장히 간단한 분갈이를 하나 준비해 봤는데요. 오늘 심을 아이도 굉장히 예쁜 아이거든요. 그럼 오늘 심을 아이 어떤 아이인지 지금 바로 보여드리러 가볼게요. 오늘 영상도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오늘도 해가 져고 있네요, 지금.
아, 져고 있는 게 아니고 지고 있죠?
아, 그리고 말이 좀 꼬이네요.
음,
마음이 급해가지고.
그러니까. 아, 이제 오늘 그 문 닫고, 어, 정리 이제 끝났고, 영업은 이제 끝났습니다.
네, 맞아요.
예. 사실 오늘 또 그냥 넘어가려고 했는데, 오늘 또 넘어가면은 또 내일도 또 바쁠 수도 있고 하니까, 그래서 이제 문 닫고 지금 시간이 거의 이제 여섯 시 넘었죠?
맞아요. 그 넘었죠?
예. 조금 이제 해는 금방 질 것 같긴 한데, 그래서 간단한 분갈이 하나, 어, 영상을 준비해 봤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예. 음, 자, 어, 이게 이제 리틀 미시금이라고 하죠.
오? 맞아요.
어,
아마 모르는 사람들이 더 많을 것 같아요, 요거는.
음, 아마도 근데 이제 보면은, 어, 되게 멋집니다.
그쵸? 요즘 굉장히 예뻐요, 여러분들.
예, 굉장히 그냥 이렇게, 어, 멍하니 쳐다보고 있어도 참 그 행복감을 주는, 예, 그런 비주얼.
맞아요. 굉장히 사랑스럽지 않나요?
예, 맞아요.
색감이나.
그리고 이제 사실 이 아이를 그 제가 이제 뭐 굉장히 오래된 아이는 아니고, 어, 심은 지는 그렇게 몇 년 안 돼서 한 이 년 됐나?
맞아요. 네, 한 이 년 정도?
어, 그 정도 됐을걸요 아마.
네네.
어, 근데 이제 조그만 거 하나 심어놨었는데, 음, 워-, 워낙에 얘네들이 좀 잘 자라기도 해요.
네, 잘 퍼집니다.
어, 잘 퍼지고 또 우리가 또 물도 워낙 잘 주니까, 음, 많이 커져가지고, 그래서 이 아이를, 어, 넓은 분에다가, 자,
맞아요. 오, 굉장히 세숫대야 같은 친구를 데려오셨군요.
어, 그렇죠. 어, 몇 배가 더 빠-, 큰, 어, <laughs> 여기에다가 옮겨보려고.
네, 그러니까요.
아, 근데 되게 이제 심기도 전에 뭔가 만족스러워요.
네.
아, 해놨을 때 얼마나 멋질까라는 생각이, 예, 드는 그런 아이예요.
아, 그쵸, 그쵸, 그쵸. 벌써 예쁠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일단은, 음, 이 아이를 분갈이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이제 리틀 미시금을 손님들이 보시면서 이게 다육이에요?
어.
라는 질문을 가장 많이 받는 친구죠.
음, 맞아요. 그러니까 아주 대중적이지가 못해서, 그래서 저희한테 와서 처음 보셨다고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맞아요. 아, 거의 대부분이셨던 것 같아요.
예, 굉장히 많아요. 그만큼 뭐랄까 이제 그 좀 많지 않다.
맞아요.
어, 많지 않다. 흔하지 않다. 어, 그런 아이입니다.
이 친구 굉장히 예쁩니다.
음.
그 약간 잎장에 박음질 한, 자수로 박음질을 해놓은 것 같은 문양이 있는데 그 문양이 굉장히 귀여워요.
네.
빨갛게 익는답니다. 근데 아빠, 리틀 미시금이요.
음? 음.
꽃을 피우던가요? 저 본 적이 없는 것 같네요.
혹시 글쎄, 아, 피웠던가? 나, 나도 요즘 헷갈리네.
아, 저, 아, 전 본 적이 없는 것 같지, 왜?
피, 하얗게 피지 않았나?
꽃을, 어? 언제요?
아마 피웠던 것 같은데?
아, 그래요?
음, 피워서 하얀색으로 핀 것 같아.
아, 그래요? 저, 전 꽃도 안 피는 줄 알았네.
어, 어, 음, 아무튼 피웠던 것 같아.
기억이 안 나가지고.
하얀색으로 잔잔하게.
아, 꽃까지 피면 이 친구는 아주 너무 예쁘죠?
음. 자, 이제 이, 이만큼 해놓고 이 아이가 이제 어떻게 빠질지 모르니까, 자,
네. 옆에다 두고.
자, 놓고, 그 다음에 아까 내가 이것을 네 개, 그, 여기 보면 이렇게 지금 내려가 있잖아요.
네네네.
여기 보면 한 줄기로 이렇게 내려가고 그러죠.
어, 그러네.
그죠? 어.
어머, 대단한데.
이게 이제 조금 어찌 하다 보면 이게 물 공급이 잘 안 돼갖고 이게 그냥 그대로 뚝 떨어지고 뚝 떨어지고 막 그래요.
그럼 이제 또 그걸 꽂아서 번식하면 됩니다.
예, 그렇게 번식하면 되는데 <laughs> 이제 요즘은 그게 아니고 이제 떨어져서 하면 그게 되게 좀 안타깝기도 하고, 음, 음, 그래서 네, 그래서 조금 더 이렇게 넓은, 넓게 이게 퍼진 상태에서 하면 훨씬 예뻐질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마음이 안 좋죠. 열심히 번식했는데. 맞아요.
어, 그래서 그런 것 때문에 이제 하는 거예요. 최근에 이제 물을 얘네 줘놔서 어떻게 될지 모르겠네. 그리고 너무 빳빳해 지금 물 줘놔서. 그래서 잘 끊어져.
그러니까 이거 이거 잘 빠질까요?
잘 빠진 게 아니고 얘가 잘 끊어져요.
응, 그럴게요. 원래 이렇게 물을 탱탱하게 먹으면 톡톡 잘 끊어지고 잘 떨어지고 그래요.
응, 응.
꽉 차 있으니까 애들이 유연하지 않습니다.
음. 그, 이게 보면은 이게 늘 공간이 없어 또 이것도.
<laughs> 굉장히 꽉꽉 차 있죠, 이 친구들.
응, 응,
굉장히. 아, 근데 이렇게 보니까 다육이 같지 않고 지금 밖에 봄이잖아요?
응, 응.
봄 들꽃이 핀 것 같이 생기긴 했네요.
이게 풀 같지.
풀 같아요. 네네. <laughs>
어, 어, 들, 들, 들풀?
네, 들, 들풀?
들, 들풀?
들풀? 그런 말이 있나? 들풀? 에?
들풀.
들풀?
들에, 들에 있는 풀.
들에 있는 풀을 줄이신 거예요?
들풀.
들풀?
어,
아, 들판도 아니고 <laughs> 풀밭도 아니고 들풀.
들풀. <laughs> 너희들도 줄여서 얘기하잖아.
아, 그쵸, 그쵸. 이제 그럴 때 아빠 이렇게 쓰는 거예요.
들풀. 어.
별걸 다 줄인다. 별다줄.
아, 별다줄.
이렇게 말을 하는 거죠.
음.
들풀, 어쨌든 네, 들판에 풀 같은 이 친구.
암- 이게 이제 최대한 좀 안 끊어지고 분갈이 하는 게 좋겠죠?
그렇죠.
음,
근데 박음질이 굉장히 예뻐요. 이게 처음 왔을 때 인기 절정이었습니다. 다 막 이거 달라고 그러신 분들이 그렇게 많았는데,
음. 지금도 뭐 나름 또 이쁘다고.
어, 그쵸. 잘 나가요.
음.
다육이 같지 않잖아요, 생긴 게.
또 이제 다육이의 그 스타일이 각자 좋아하는 스타일들이 있고 하니까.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게 그 이런 형태의 그 다육이, 그러니까 간엽집에서 판매하는 것들이 그 뭐가 있냐면은, 아, 그, 그 많이, 아, 뭐더라 그게?
그, 네?
타라? 타라.
타라.
어, 타라.
타라.
어, 타라라고 있어. 그것도 이것하고 비슷하게 생겼는데 색감이 약간 뭐 녹색이라 무슨 색깔이라 해야 되나?
타라가 뭐지? 네. 타라가 뭘까?
아무튼 있어. 타라라고 이 비슷해.
음, 그래요?
어, 색감이 좀 다르긴 한데.
신기하다. 나오고 있는 건가요?
어, 아 근데 어, 어, 그 있지. 그건 늘 나오지. 이렇게 이런 거나 그 다음에 또 그 뭐지? 음, 그, 아 이제 간엽을 안 하니까 이제 다 잊어버렸다.
기억이 안 나시죠?
음. 아 근데 이게 안 나온 것보다 또 이렇게 떠- 떨어지니까 되게 좀 거시기하네.
안 나오죠? 왜? 조심, 조심스러운 건가요?
어.
이 친구들 이 집에 굉장히 적응을 잘했기 때문에.
이게 손이 들어가면 또 끝인데 손이 들어갈 만한 공간으로 지금.
그쵸. 확보가 지금 안 되고 있습니다.
음,
손만 들어가면 끝인데. 요새 아무래도 봄이다 보니까 겨울만큼 자주 찾아뵙지를 못하네요, 영상으로.
음,
너무 바빠요.
음.
항상 늘 저희는 많은 걸 보여드리고 싶은데 아쉽습니다. 오, 오! 손이 들어가나요?
어, 일단은 들어서
오. 그냥 나눠지면 안 될 것 같은데. 하나를 심으신 건가요?
이거 하나를 심었던 거. 그러니까 이제 그 한 포트를 심은 거죠.
음. 그쵸, 그쵸, 그쵸.
나무는 여러 개겠죠.
그쵸, 그쵸.
어, 식물은 여러 뿌리인데 포트는 한 포트를 심었죠. 그때만 해도 심을 때만 해도 이렇게 이게 크지 않았고 이 분이 컸, 컸었던 시인데,
작았어요, 작았어요. 맞아요. 이 고색 이렇게 잘 클 줄 몰랐죠?
음, 아따 근데 이게 어렵다.
네, 그쵸?
아니 이게 한꺼번에 안 들어주니까.
은근 안, 어, 또 제 손까지 빌려드릴까요? 어떻게 되지?
아따 이게 진짜 어렵네.
끊게. 어찌했을까?
어,
오오오. 오. 약간 지금
안 끊어져야 될 건데.
후라이 뒤집는 기분입니다.
이 가운데 부분은 나오는데 이 이제 어, 가장자리에 있는 아이들이 그게 그대로 나와야 돼.
끝에 부분이.
얘네들은 그렇게 안 나오면 다시 심기가 너무 어려워.
맞아요. 다 분리돼 버리면 그거 아주 최악의 상황입니다.
응, 응.
오. 오.
어, 굉장히 긴장되네.
약간 뭐 떨어지고 가고 해야겠는데?
살짝 떨어지면 이제 그거는 어쩔 수 없을 것 같습니다. 많이 나오고 있는데 지금.
포인트는 요거 포인트는 그대로 빼는 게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데,
오, 그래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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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다. 됐습니다, 여러분. 오, 어, 가발을 들고 있는 것 같네요.
근데 이거 어떻게 들지? 한 손으로?
어, 오, 아, 아빠 손목 다치실 것 같은데요?
아, 이렇게 해서.
오, 머리가 좋으시군요.
자, 이것을 어, 최대한 <laughs>
<laughs> 아빠 손에 가발 쓰고 계신 것 같다.
이렇게 가운데다가,
이렇게 안착을. 와, 여기도 금방 차겠는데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 크는 속도를 보니까 금방 꽉 채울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요 아이를 좀 반듯하게 세워야겠죠?
그렇죠. 그래야죠. 어, 손길이 굉장히 조심스러우세요. 작은 터치도 섬세하게.
음, 왜냐면 내가 아까도 말했듯이 이게 지금 물을 준 상태라 이게 빳빳해서 금방 끊어져.
후두둑 떨어져.
물 줘놓으면은 그게 하나의 단점이지. 이게 분갈이 할 때 너무 탄력이 없어.
맞아, 너무 빳빳해가지고. 음.
음.
머뭇, 머뭇? 머뭇, 머뭇?
너무, 너무 조심스러워져.
예, 그러니까요. 아기 대하듯이. 그, <laughs> 아빠가 저를 그렇게 조심스럽게 다뤄주시진 않는 것 같은데.
너를 대하듯이. <laughs> 이렇게 해서 요 흙을 좀 이제 채워 나가면서 균형을 잡아야 될 것 같아.
네. 오, 자, 머리를 살짝 들고 채워줘.
아, 이거 꺾이는데.
생각보다 어렵네요, 이 분갈이가.
아, 이거 어려워. 이러는 게 되게 그냥, 그냥 옮겨질 것 같은데 이게 어려워.
그러니까 전 되게 오늘 분갈이 빨리 끝나면 어쩌나, 너무 빨리 끝나면 이 생각을 했는데 사실 그렇게 쉬워 보이지가 않네요, 지금.
음, 아, 어렵지. 이런 거 쉽지가 않아.
쏙 빼서 쏙 하면 되는 줄 알았어요.
음.
음.
근데 적당히 이제 끊고 이렇게 하면 뭐 되겠지. 근데 안 끊고, 그렇지.
그렇죠. 다 살리려고 해서
그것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더 섬세함이 필요합니다.
음.
음.
굉장히 숨죽이게 되군요.
음. 손을 괜히 떠는 게 아니라니까. 이게 이거 하다 보면 손이 떨려. 저, 저 자동으로 떨게 돼 있어. 이게 너무 민감하니까.
음, 그렇, 약간 그거는 변명이 아니실까.
아니야.
왜냐면 화분을 이제 옮겨 심지 않으실 때도 떠시기 때문에 그건 이제 말이 안 된다.
<laughs> 야, 그렇게 하면 무슨 내가 무슨 중독자냐?
<laughs> 뭐 그건 아닌데 수전증이 조금 있으셔가지고 네, 그래서 떠시죠.
그건 이제 커피를 못 먹었을 때 그런.
네, 커피를 드시면서도 이제 떠시기 때문에 그건 이제 말이 안 된다. <laughs> 그건 이제 핑계고 변명이다. <laughs> 이렇게 말을 할 수가 있죠. <laughs>
야, 너 그렇게 막 까발리고 그러면 안 된다니까.
구독자, 구독자님들이 아빠 일상을 모른다 이렇게 막 거짓말을 치시면 곤란하죠.
뭐, 뭐야, 나 원래, 원래 손 안 떠는 사람이 이거 하면서 손 떤 거야.
아니, 늘 굉장히 많이 떠시잖아요.
<laughs> 뭘 떨어, 내가 또.
제가, 제가 다 아는데 또 그렇게 거짓말을 그러시면 안 되지.
아이고. 야, 그럼 손 떤 사람이 그러면 그 무슨 병이 있는 것이지.
아니, 수전증 있는 사람 많아요.
아, 아니야, 이건, 이거 순대 요것 때문에 나 봐봐.
저도 요새 손을 떨어요.
그냥 해도 손 안 떨어.
아니, 근데 평소에 떠실 때가 많잖아요.
아이씨, 그건 내가, 네가 커피를 안 줘서 그러지.
어머? 어머머? 이게 제 탓이 됐습니다.
음.
근데 요, 이상하게 저도 하우스 일을 맡고 나서부터 그렇게 손을 떨어요?
그러니까 그런 증상이 이게 생긴다니까.
아니, 그래서 영상 찍을 때 손이 덜덜덜덜덜 떨린다니까요? 음. 정인 오빠도 손 떠는 거 아시죠?
<laughs>
하우스 일을 이제 하우스 팀이 되면 손 떠는 그런 게 붙나?
영상도 최대한 흔들림 없이 이렇게 해야 되잖아.
맞아요. 저 진짜 노력합니다.
그래서, 음.
그냥 손이 그렇게 떨려요.
야, 너 저기 입구에 차 빼놨어?
아니요?
빼놔야 되는데.
트럭이요? 아, 빼놨죠.
음, 그래야지 저 택배 오지.
아, 그러네.
음, 음, 알았어.
제가 예, 바빴어요.
일단 뭐 하다가 오면 빼주지 뭐.
그때, 예, 그럼요, 그럼요.
음.
아직 오신 거 아니겠죠?
그래갖고 소리가.
음. 아, 옆집인 것 같아요.
음.
저희 집은 참 좋아요. 한적하고. 그죠?
음.
음. 점점 맞추, 약간 이렇게 그럴싸해지고 있어요, 지금. 뭘 이렇게 탈탈탈. 음, 근데 미식은 정말 예쁘다. 이거 누가 다육이로 먹었어? 풀 같지? <laughs> 네잎클로버 옆에 있어도 이상할 것 같지 않은 비주얼입니다.
근데 이제 이게 약간 <clears throat> 지금 음, 중 너무 너무 튀어나갔잖아.
그렇죠.
그지?
그러네. 그럼 어떡해요?
요거 이제 좀 깔아앉히고
예, 어떻게 가라앉히죠?
이제 밑으로 파내야지.
음, 그런 간단한 방법이.
그렇지.
약간 <laughs> 그 어렸을 때 두꺼봐 두꺼봐 한 집 줄게 그거 놀이 아시죠?
응, 음,
모래에다가 이렇게 손 넣어서 집 만들잖아요. 지금 그거 같네.
음, <laughs>
그죠? 슉 손 딱 뺐을 때 그게 그대로 고정돼 있어야 되잖아요.
음.
저는 한 번도 성공한 적이 없어요. 항상 무너지더라고요. 부실공사였나? 어머. 오.
여기 지금, 어, 이쪽이 조금, 이쪽을 살려버릴까?
음, 그럴까요?
여기가 각도가,
오케이. 화분이 엄청 크다. 아빠 얼굴 열 개만 하네.
<laughs>
<laughs> 저희 아빠가 얼굴이 정말 작으셔요. 근데 저희 아빠가 마르신 편인데도 영상 보고 오신 분들이 생각보다 더 마르셨다고. <laughs> 영상이 부하게 찍힌다고.
응.
<laughs> 깜짝 놀랐습니다.
아, 나 그나저나 이발을 해야 되는데 머리가 너무 길어가지고.
어, 그게 요새 이발을 좀 안 하시네요.
안 하는 게 아니고 갈 시간이 없어서 못 하는 거지.
제가 하우스를 볼 테니 다녀오십시오.
그럴까?
제가 든든한 막내가 있지 않습니까?
내일, 내일 아침에 봐서 한번 갔다 올까?
그럼요, 그럼요. 든든한 막내가 있으니 걱정 말고 다녀오세요.
음,
제가 다 보지 뭐, 손님분.
음.
네, 손님 보면서 이제 아이스크림 사 먹었던 삥땅도 치고 이렇게.
<laughs>
<laughs>
몰래 카메라 있다는 거 알지? 감시 카메라지.
씨씨티비. <laughs> 그러니까요.
감시 카메라.
이제 안 보이는 데서 하지. 사각지대에서.
<laughs>
<laughs> 어때요? 좀 많이 진척이 됐나요?
음, 이제 지금 봐봐.
어머머, 어머!
아니, 이쪽이 가운데가 지금 가운데 이쪽이 아, 이렇게 그 좀 마음에 안 드네.
깜짝이야. 그, 그럼 어쩔까? 왜 맘에 안 들까? 흙을 파내고 계세요. 흙이 조금 더 많았나요? 아래 흙이?
음,
이 친구들이 하도 좀 잘 떨어지다 보니까 조심스럽네요.
이렇게 해서 평치면
어, 아까보다 나은데요?
조금 낫지.
네.
어.
지금.
하고 이제 얼추 지금 여기에 이제 그 그게 있어. 이- 사실 여기가 여기가 정중앙이었었거든.
네네네.
여기가 중앙이었고 그래서 이 아이를 중앙에다가 심었어야 돼. 근데 그렇지 못했던 이유가 이 부분들이 다 쳐져 있었잖아.
아, 맞아, 맞아요.
그것을 위로 올리다 보니까 그래서 여기가 뻥끗한 거야 지금.
여기가 지금 원래 그거였기 때문에.
어, 이게 이렇게 와야지 이게 뻥끗한 게 맞는데 이해되지 뭔 말인지.
음, 네, 완전 이해했어요.
어, 음, 그렇게 해서 지금 현재 이런 모양이 근데 이제 어, 그것 때문에 지금 모양을 이렇게 만들었으니까 어, 이건 뭐 이렇게 가야 될 것 같아.
약간 지금 한쪽이 올라왔구나, 그래서. 네. 어차피 또 퍼지면 또 꽉 차고 그럴 겁니다.
음, 그렇지. 그래서 이제 여기서 대충 마무리 짓고 약간만 모양만 좀 더 하고 어, 조금만 이제 마무리 짓고.
네, 마사를 채워놔야겠네. 네. 남의 머리카락 같고 귀엽네요.
음.
자, 이렇게 하고 여기도 조금만 이렇게 하고,
음, 약간 섬 같다, 섬. 그쵸?
음,
바다 위에 하나 있는 섬 같아. 얘, 얘만 초록색이니까.
음. 자, 이렇게 해서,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마사를 채우나요?
음. 이런 게, 이런 거 이제 키울 때 그 뭐가 있냐면은 이게 지금 다 개별 뿌리잖아요.
그렇죠.
개별 뿌리고 요런 애들은 뿌리가 그렇게 굵지가 않아요.
그죠. 엄청 얇아요.
예, 굉장히 얇은 뿌리가 여기 보면 여기 굉장히 얇은 뿌리들이 굉장히 많아요.
가늘어요.
잔뿌리들이.
완전 그러네요.
어, 이제 요런 뿌리, 요런 아이들을 이제 키울 때 조금 이제 주의해야 될 게 뭐냐면, 일단은 뿌리가 좀 그 간, 이게 잘잖아요.
음, 그쵸.
자르니까 물을 되게 좋아해요.
음,
어, 물을 되게 좋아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가 여름 되면은 이 안에 이 그 너무 촘촘하잖아요.
그쵸.
너무 촘촘하다 보니까 그 환기적인 문제가 이제 여름에 어, 습하고 이럴 때 그런 게 문제가 되죠.
음, 통풍이 안 돼서. 그래서 병생이기 딱 좋은 상황.
어, 그래서 요런 아이들을 좀 더 환기가 잘 되는 곳에다가 한다든지, 뭔가 이렇게 좀 선풍기나 뭐 그런 게 있으면 조금 거기에 직접적으로 조금 이렇게 할 수 있는, 그래서 항상 이렇게 환기가 될 수 있게끔 그렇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해요.
음, 음.
그, 예, 그렇지 않으면 어느 부분이 그대로 막 이렇게 녹, 녹거나 아, 그런 문제가, 예, 그런 문제가 발생하죠.
네, 조금 더 신경이 필요한 친구입니다. 마, 맞아요, 맞아요. 막 곰팡이 생기거나 그럽니다. 그렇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요거, 음, 마무리 한번 짓도록 하겠습니다. 음, 자, 이건 마무리도,
마사로다가 마무리 해볼게요. 오늘도 이제 요런 아이도 있다. <laughs>
음, 근데 요런 아이도 있다라고 하는 개념에서는 되게 예쁜 아이죠.
그쵸?
어, 몰라서 못 키우는.
그 약간 저희가 보여드린 애들 중에서 저희도 이제 독특한 거 많이 보여드리잖아요. 그 아이들 중에 가장 예쁜 애예요.
음,
<laughs> 아, 물론 자빌리 이런 애도 예뻤는데 이 친구가 좀 더 대중적이지 않나.
근데 대체적으로 그 사람들이 이렇게 좀 늘어지고 이런 잔잔한 얼굴들, 이런 아이들을, 음, 되게 선호해.
네. 네, 예뻐요.
더 이뻐하고.
네, 귀엽잖아요.
어, 어.
약간 부들부들한 그런.
아무튼 늘상 우리가 이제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지만, 이런 아이들이 아마 우리가, 음, 처음부터 있었으면 쉽게 말하면 그 뭐랄까 이렇게, 음, 보편화되고 지금처럼 다육이가 많지 않았으면은 이런 아이들도 되게 인기가 아마 많았을 거야.
음흠. 네. 맞아요.
음, 근데 지금은 너무 많고 하다 보니까 누가 이런 농장에서 이런 아이들을 잘 재배를 안 하지.
그쵸.
음,
이것까지 할 그게 없죠.
음,
굳이. 근데 요런 아이도 굉장히 예쁘답니다. 어, 마사 채우니까 지금 확 예쁜데요?
음.
역시 마사는 완성도를 확실히 높여주는군요.
오, 멋진데요? <laughs> 애들 얼굴에 이렇게 소금 뿌리시는 것 같네요.
음, 이렇게 해서 그, 음, 살짝 이제 뽑아, 뽑아줘야지.
털어주시면 되나요? 흔들기. 음흠. 음, 음, 좋네요. 오, 화분이 너무 커요.
음. 자, 여기서 이제 살짝씩 묻힌 애들. 이거 적당히 묻혀도 이게 좋아요. 그 부분에서 뿌리가 잘 나와요.
맞아요.
음. 너무 많이 묻히면 안 좋지만, 음, 적당히 묻혀 있는 것은 좋은 거예요.
요 정도는 감자 캐는 것 같네요.
음.
지금. 오. <laughs> 귀여워라. 얼굴들이 쏙쏙 나오네요. 파묻힌 얼굴들을 모조리 빼줍니다.
음.
탈탈. 오, 멋있는데요?
저 조그만 부분에 있을 때보다 훨씬, 음, 더 예뻐질 것 같아.
그쵸? 분이 진짜 몇 배나 더 그냥 한 네 배?
그 정도 되지?
예.
그 이상 될 것 같은데.
그니까요. 엄청 커요. 여러분. 이렇게 보면 세숫대야 같습니다.
음. 자, 이렇게 해서 약간 지금 이제 보면은, 어, 아까도 말씀을 드렸듯이 약간 이쪽으로 치우쳤어요. 아까 이쪽이 전체적으로 지금 늘어지는 애들, 그러니까 뭐랄까 좀 성장이 좀 빨랐던 애들.
네. 맞아요. 네.
음, 네.
나중에 나온 아이들인데,
그래서 여기를 어떻게 보면 조금 더 여유를, 여유를 둔 이유가 그런 이유 때문에, 어, 이제, 이제 또 옮겨가지고 얘네들이 어떻게 클지는 잘 모르겠지만, 어느 방향으로 더 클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늘어지는 쪽에다 조금 더 여유를 주고 약간 이쪽으로 심어서, 어차피 얘네들은 이제 중심이라는 게 따로 없어요.
네. 속도가 빨라서 꽉 채울 것 같아요. 네. 네. 네, 그냥 크다 보면 다 퍼져서.
이제 번, 예, 번지게 되면은 뭐 중심이라는 게 따로 없기 때문에, 어, 그래서 자, 이렇게 해서, 음, 자, 미시, 리틀 미시금 분갈이 완성했습니다.
맞습니다. 완성했습니다.
살짝만 물청소하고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아, 지금 이제 해가 막 져, 져가네.
네. 에, 어두워요.
어, 영상에서 나올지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이렇게 해서 일단 물 한번, 어, 줄게요.
네.
음, 시원하게
음, 이렇게 해서 마무리.
재빠르게 마무리를 먼저 지어볼게요.
네, 그래요.
해가 지고 있기 때문에. 네, 요새 영상을 자주 못 찾아뵙지만 이렇게라도 짧은 영상으로라도 종종 찾아뵙겠습니다.
음, 그래요.
오늘도 저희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